연구개발비와 손상차손, 이 문제 맞히면 완벽 정리. 풀어보실래요? 주미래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개발 중이며 개발 활동으로 지출이 발생했습니다. 연구 단계 지출은 전액 비용 처리, 개발 단계 지출은 요건 충족 시 무형자산으로 인식합니다. 이 무형자산은 내용연수 6년, 잔존가치 없고 정액법으로 월할 상각합니다. 2000X2년 4월 1일부터 사용하기 시작했고 매년 말 손상검사를 실시합니다. 지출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. 아이디어 탐색비 연구 단계 300만 원, 상용화 가능성 입증 후 설계비 개발 단계 720만 원, 판매 개시 후 마케팅비 100만 원. 회수 가능액은 다음과 같습니다. 2000X2년 말 630만 원, 2000X3년 말 425만 원, 2000X4년 말 380만 원입니다. 문제. 자본화 금액은 얼마인가? 2000X3년 말 손상차손은 얼마인가? 2000X4년 말 손상차손 환입은 얼마인가?